얘야, 많이 먹어. 너무 말라 있잖아. 따뜻한 목소리가 촬영 현장에 울려 퍼지듯 이날 김용빈의 마음을 적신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고모가 정성스레 준비한 음식이 현장에 도착한 순간이었죠. 팬들이 흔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김용빈만을 떠올리지만 그 뒤에는 언제나 가족의 애틋한 사랑과 보살핌이 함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특별한 장면이었습니다. 김용빈의 고모는 아침 일찍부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조카가 오랜 촬영으로 지칠까 걱정한 나머지 손수 반찬을 만들고 따뜻한 국까지 정성껏 준비했다고 합니다. 도시락 속에는 김용빈이 어릴 적부터 좋아하던 장조림, 계란말이, 그리고 고모가 늘 손맛으로 자랑하던 김치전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한 끼 식사가 아니라 고모의 사랑과 응원이 가득 담긴 따뜻한 편지와도 같았습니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갑작스럽게 도착한 음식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탁자 위에 차곡차곡 놓인 음식들 사이로 고소한 냄새가 퍼져나오자 모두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무엇보다도 김용빈은 눈가가 촉촉해진 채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고 전해집니다. 평소 강단 있고 무대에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던 그였지만 가족의 애정 앞에서는 어린 시절의 조카 용빈으로 돌아간 듯한 모습이었죠. 이날 현장에 모인 팬들도 고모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팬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이런 진심 어린 가족의 응원이 있었군요. 그래서 김용빈 씨의 무대가 그렇게 진정성 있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실제로 가수의 삶은 끊임없는 경쟁과 치열한 스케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때로는 팬들의 환호 속에서도 고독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이런 순간 가족의 사랑은 그 무엇보다도 큰 힘이 됩니다. 김용빈의 고모가 건넨 음식은 단순한 영양 보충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그것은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는 언제나 네 곁에 있어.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 김용빈, 그리고 그를 지탱하는 가족의 사랑. 이 특별한 이야기는 팬들에게도 커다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이 더욱 빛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이런 애정 어린 뒷이야기 속에 숨겨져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김용빈의 촬영 현장은 늘 긴장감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켜지는 순간부터 그는 더 이상 평범한 청년이 아니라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무대 위의 주인공으로 변모합니다.
하지만 그날 카메라와 조명이 집중된 무대 뒤편에서는 또 다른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고모가 정성껏 챙겨 보낸 음식이었습니다. 음식이 도착했을 때 스태프들은 놀라움과 함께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반짝이는 포장지를 벗기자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반찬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김용빈이 어릴 적부터 좋아하던 음식들이 빼곡히 들어있었습니다. 장조림은 윤기가 흐르고 계란말이에는 당근과 파가 알록달록하게 박혀있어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았습니다. 팬들에게는 단순한 한 끼로 보일 수 있었지만 김용빈에게는 가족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얘야, 많이 먹어. 너무 말라 있잖아. 고모의 애정 어린 목소리가 음식 속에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긴장된 스케줄과 다이어트, 그리고 촬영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내던 김용빈에게 이 한마디는 그 어떤 응원보다 더 따뜻하고 진솔한 격려였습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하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휴대폰으로 그 장면을 담으며 눈물을 글썽였고 어떤 팬은 고모님 덕분에 우리가 김용빈 씨를 이렇게 건강하게 볼 수 있네요. 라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스태프들 또한 서로 눈빛을 주고받으며 이래서 김용빈이 무대에서 진심이 느껴지는구나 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의 분위기는 단순히 밥을 먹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었고 동시에 팬과 아티스트가 함께 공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무대 위 가수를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지탱하는 가족의 사랑과 이야기에까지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김용빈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웃음을 보여주려 애쓰면서도 눈가에 맺힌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실 요즘 식사를 제대로 챙기지 못했는데 고모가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가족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다시 느낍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팬들의 마음은 동시에 흔들렸습니다. 늘 강하고 당당한 모습으로만 보이던 김용빈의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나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에게는 그가 무대 위에서 부르는 노래뿐 아니라 진심 어린 고백과 따뜻한 가족애까지 모두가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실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나 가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수의 인생 경험과 감정이 녹아든 예술입니다. 김용빈이 노래할 때마다 그 진정성이 가슴 깊이 전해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늘 가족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희생을 마음에 새기며 노래합니다. 고모가 정성껏 싸준 음식은 단순한 밥상이 아니라 그가 음악에 담아내는 사랑의 원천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장면을 통해 김용빈의 노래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다시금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왜 그의 목소리는 그렇게 따뜻할까? 라는 질문의 답은 바로 가족에 있었습니다.
그가 부르는 한 음절, 한 소절마다 사랑의 기억이 녹아있기에 팬들은 더욱 진하게 감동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고모님의 마음이 너무 아름답다. 김용빈 씨가 무대에서 더 힘을 낼 수 있는 이유를 알겠다. 팬으로서 너무 뿌듯하고 가족 같은 따뜻함이 느껴졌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건강 프로젝트를 시작해 김용빈이 더 잘 먹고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다양한 캠페인을 제안했습니다. 음식 서포트, 건강식 선물, 비타민 후원 등 팬들의 응원 방식은 더욱 다채로워졌습니다. 김용빈의 무대는 언제나 화려합니다. 하지만 그 무대가 더욱 빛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를 지탱하는 따뜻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모가 준비한 음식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김용빈의 음악과 삶을 이어주는 사랑의 다리였습니다. 팬들은 이날의 사건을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순히 한 가수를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한 청년이 가족의 사랑을 받아 성장하고 그 사랑을 다시 노래로 돌려주는 과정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김용빈의 노래가 앞으로도 계속 감동을 주는 이유는 바로 이런 순간들이 그의 삶 속에 차곡차곡 쌓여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김용빈의 촬영 현장은 이날 단순히 음악을 만드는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을 확인하는 무대였고 가족애가 전해진 현장이었습니다. 고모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은 한 끼의 밥상이 아니라 김용빈이 걸어온 길을 지탱하는 힘이자 앞으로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할 원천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장면을 통해 그가 왜 노래할 때마다 눈물과 감동을 불러일으키는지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은 따뜻한 이야기는 결국 무대 위에서 가장 큰 울림으로 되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날의 순간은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감동의 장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